여러분, 참 예수님, 오늘은 한 해 마지막 주일 성가정 축일로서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 축일입니다. 또 12월 26일인 오늘 그 최초의 순교자 스테파노 축일이기도 합니다. 혹시 스테파노 본명을 가지신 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일어나십시오. 이런 기회 아니면 언제 박수 받을 기회가 있으시겠습니까? 스테파노 두 분, 우지아 스테파노 형제님도 또 우리 알타보이 네 분, 여자는 스테파니아입니다. 여성은 여자분, 그렇죠. 스테파니아 자매님. 예. 축하합니다. 큰 박수. 오늘 점심 식단을 보니까 아주 맛있는 비지찌개, 그래서 제가 오늘 축일 맞으신 분들 한턱 쓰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본인들이 내시고 제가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가정의 가훈은 이름이 지닌 그대로 구원, 존엄, 정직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자모의 신성교회가 한 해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주일을 성가정 주일로 정한 것도 우리 가정도 작은 성당이 되어야 된다. 조그만 교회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하느님께 봉헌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겁니다. 가정에서 우리는 하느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가정에서 우리는 사랑의 올바른 순서를 파악해야 합니다. 7년간요 말없이 메모로 대화한 노부부의 말 안 하기 싸움이 있었습니다. 대단한 부부죠. 7년 동안 말을 안 하고 말하려고 하면은 대화로 메모지에 쪽지로 써가지고 대화를 하지. 이 노부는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법원으로부터 이혼 판결을 받았습니다. 신랑 할아버지는 연세가 80이 넘었고 신부인 할머니도 78살 되셨어요. 혼인한 뒤 성격 차이로 결혼 생활 내내 불화를 겪은 겁니다. 조그만 일로, 큰 일도 아니에요. 조그만 일로 관계가 악화되면서 2003년부터는 이 메모지를 통해서만 의사소통을 하는 겁니다. 부부들은요, 잘 하셔야지 됩니다. 제가 부부생활은 하지 않았지만은 경직되기 전에, 딱딱해지기 전에 풀어야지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것이 지혜입니다.
심지어 아내가 시장에서 살 품목과 가격을 일일이 지정을 하고 요리 방법까지 메모지에 써가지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남편이 메모지에 쓴 내용은 앞으로 생태는 동태로 하고 두부는 비싸니 많이 넣지 말고 찌개식으로 각종 찌개에 3, 4점씩만 양념으로 사용할 것, 이렇게 메모했었다. 알르니 죽어야 되는 거야. 결국 아내는요, 집을 뛰쳐나가가지고 이혼소송 위자료를 청구하지만은 재판부는 40년 동안 부부로 살아오다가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어서 집을 나간 아내에게도 동등한 책임이 있다. 그래서 위자료 청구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부부 싸움을 막는 최고의 방법은 이해입니다. 관심입니다. 존경과 함께 하느님 앞에서 약속한 그런 혼인 성사, 혼인의 서약이 혼인 생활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신앙 안에서 늘 기억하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부부싸움을 할 때 보면요, 아내의 말을 들어보면 평소 부부 관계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요즘 광고에 산수유 이런 광고 있죠. 산수유 남자에게 좋은데 참 좋은데 말은 할 수 없고 뭐 이런 광고가 있어요. 뭐 처음 들으시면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떨어져서 시대에 뒤떨어져서 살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남편이 비즈니스가 잘 돼서 벌이가 좋고 또 정력도 좋으면은 부부싸움을 어떻게 하느냐. 그래, 잘났다. 너 정말 잘났다. 그런다는 겁니다. 그런데 돈은 잘 벌지만은 정력이 별로인 경우는 돈이면 다냐 다냐 이러면서 싸운다고. 정력은 좋지만은 벌이가 시원찮은 경우는 뭐라 그러냐. 너가 짐승이지 사람이냐. <laughs> 돈도 못 벌고 정력도 없다 이런 그런 경우 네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 이러면서 싸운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민사회에서 부부 일치와 부부 화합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부부는요, 서로에게 참으로 소중하고 중요한 존재입니다. 보물이라고 하는 것을 늘 잊지 마셔야 됩니다. 부모, 자식은요, 그거는 두 번째 나중입니다.
올림픽에 가가지고 금메달을 따면은 한국은요, 누구를 먼저 보여주느냐 하면 부모님 보여주는 거예요. 옛날 홍수환이 아프리카, 남아프리카 더반에 가가지고 챔피언이 됐을 때 엄마하고 통화하잖아요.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그래, 대한민국 만세다 하면서 어디를 보여주느냐? 그 부모들하고 그 가족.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금메달을 땄다. 제일 스포트라이트 하는 것이 자기 부인입니다. 부인 보여줘요. 자녀도 보여주잖아요. 부부 중심의 사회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는 참으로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거. 오늘 에페소서 5장 말씀 오늘 집에 가셔서 다시 한번 읽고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황님이요, 미국을 방문했습니다. 고속도로를 보니까 교황님이 직접 어떻게 운전하고 싶은 생각이 드셨어요. 그래서 교황님이 운전수 보고 내가 운전을 대신하겠다 이러면서 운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90마일이 넘었고 뒤에서 말이죠, 순찰차가 깜빡이면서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리무진을 말이죠, 길가 옆에다 딱 세워놨어요. 그런데 운전 쪽으로 걸어온 경찰이 딱 보니까 교황님이잖아. 깜짝 놀라가지고 경찰청장에게 무선 전화를 합니다. 청장님, 차를 한 대 적발했는데 이분은 대단히 중요한 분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중요한 분? 누군가 주지사인가? 아닙니다. 주지사보다도 더 중요한 분입니다. 그러면 대통령인가? 아닙니다. 대통령보다도 더 중요한 분입니다. 그러니까 경찰청장이 버럭 화를 내는 겁니다. 이봐, 대통령보다도 더 중요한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대단히 중요한 분이라는 것이 왜냐하면은 이분을 모시는 운전기사가 교황님입니다. 이랬던 거예요. 그런 말이 있어요. 네? 참으로 옆에 있기 때문에 소중하고 보물인 점을 모르는 겁니다. 떠나야지 않는 거예요. 그때는 아쉬움을 갖고 가슴 쳐도 소용이 없어요. 있을 때, 있을 때 부부와 일치를 위해서 메시지 된다는 겁니다. 부부는 서로에게 참으로 소중한 사람, 중요한 사람으로 늘 남아있는 겁니다. 심리학 용어가 있어요. Porcupine dilemma라고 하는 단어인데, 가까운 사이일수록 서로 상처를 주고 아프게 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부부 사이에도 가족이 소중한 것은 상처가 없기 때문이 아니라 상처가 있지만은 아픔을 알기 때문에 더 잘 보듬어지고 그 아픔이 잘 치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바쁘게 이민 생활하고 있어요. 직장, 집, 성당 외에 다른 곳에 신경 쓸 여유조차 없이 바쁜 이민 생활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주님께 감사드려야 됩니다. 다른 곳에 신경을 쓸 여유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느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인간은 영적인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성전에서, 그래서 미사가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주님의 성전을 귀하게 여기는 가정은 반석 위에 하느님이 지켜주시는 가정, 세상의 어떤 환난과 재난과 저주도 이 가정을 넘어뜨리지 못하는 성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복받은 가정은 화목한 가정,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가정, 부모님을 공경하고 옳은 말씀과 지혜에 그래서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어느 곳에요? 쥐잔의 쥐, 마우스, 쥐들이 모였는데 늙은 쥐 한 마리가 젊었을 때는 큰 일을 하고 훌륭했지만은 은퇴하고 나이가 먹다 보니까 안방에 누워있게 되었습니다. 젊은 쥐들이 서로 자기들이 잘났다고 늙은 쥐는 쳐다보지도 않는 겁니다. 우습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놀러 다니다 하루는 문제가 생겼어요. 집주인이 말이죠. 음식을 쥐들이 훔쳐먹으니까 산발이 솥이잖아요. 산발이 솥에 그 음식을 올려놓고 그 안에다가 무거운 돌을 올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쥐들이 먹을 길이 없어요. 큰일 났습니다. 쥐들이 모여서 대책 회의를 해도 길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제 굶어 죽을 판이 됐어요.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느냐 고민을 하고 있는데 늙은 쥐가 젊은 쥐들을 불러놓고 걱정하지 말거라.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솥이 산발 위에 서 있으니까 한 발 그 밑을 계속 흙을 파거라.
그래서 젊은 쥐들이 달려들어가지고 한 발 밑을 팠더니 이 솥이 기울어져가지고 와장창 쓰러져서 그 아래 고기하고 음식이 쏟아지고 그래서 그걸로 잘 먹고 잘 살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어른을 잘 공경하고 예를 갖추고 모시면 다 축복으로 되돌아온다라고 하는 이러한 우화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화답송에 힘차게 노래했습니다. 행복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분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